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나 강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어마무시 답안을 본격적으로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제 수업은 일단 기본적으로 돌려 쓸 수 있는 답안을 먼저 암기를 시켜드린 후에 그 다음에 문제를 여러 개를 드립니다. 근데 문제가 다 다른 문제인데도 비슷한 답안으로 다 커버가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죠. 오늘 첫 번째로 다룰 어마무시 답안은 바로 혼자 3종입니다. 토익 스피킹에는 혼자 하니, 같이 하니, 누구랑 하니 뭐 이런 걸 정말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진짜 내가 진짜 누구랑 하더라? 막 이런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준비 시간이 충분하진 않거든요. 혼자를 선택을 하시면 생각할 필요도 없이 입에서 쭉 나올 수 있도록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아니라 답안 먼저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하다, 집중이 잘 된다, 방해를 안 받으니까 이렇게 세 개로 암기해 주세요. 자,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쓰냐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운동을 혼자 하냐, 같이 하냐. 그러면 혼자 한다 하고 뭐라 그래요? 운동을 혼자 하면 편하다, 운동에 집중이 잘 된다, 방해를 안 받으니까. 그럼 제가 운동에서 공부로 바꿔볼게요. 공부를 혼자 하냐, 같이 하냐. 혼자 하면 편하다, 집중이 잘 된다, 공부해라고 하면 되겠죠? 방해를 안 받으니까. 이렇게 해서 또 답변이 똑같아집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뭐 이게 30초짜리다, 60초짜리다 막 이러면 뒤에다가 공부사종 같은 거 붙여주시면 좋아요. 공원은 혼자 가세요? 같이 가세요? 혼자 가면 편하다. 집중이 잘 된다? 방해 안 받는다. 뭐에 집중을 하냐? What I do? 이렇게 해도 되고요. 먼저 공원에 갔을 때 자전거를 나는 타는데 혹은 독서, 또 맨날 독서하시면 돼요. 독서를 하는데 이거에 집중을 잘 할 수 있다. Focus on my time at a park. 이렇게 들어가도 괜찮고요. 동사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까 공부에서 똑같이 갈 수 있는 게 바로 도서관이겠죠? 도서관은 그러면 혼자 가니? 같이 가니? 혼자 간다, 편하다, 공부에 집중 잘 된다, 방해 안 받는다. 역대 정말 많이 나왔던 건 일하는 거예요. 일할 때 혼자 하는 게 좋냐, 같이 하는 게 좋냐? 혼자 하는 게 좋다. 혼자 하면 편하다, 집중 잘 할 수 있고 방해를 안 받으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또 어마무시 답안 중에 1, 3종으로 빠지면 되겠죠. 취미생활을 혼자 하세요? 같이 하세요? 내 취미는 뭐다 하고 구체화시키는 것도 되게 좋아요. 토스는 구체화시키는 답안을 최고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내 취미는 또 독서, always 독서. 혼자 하는 게 편해. 집중이 잘 되거든. 방해를 안 받잖아. 자, 그러면 영어로 한번 바꿔볼까요? 일단 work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I feel comfortable and I can focus on my work better because I'm not interrupted by others. 자, interrupted 대신에 disturbed.
요걸 써도 되고요. 이 문장 대신에 No one bothers me 이걸 쓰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문제에다가 본격적으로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Question 1. Do you exercise alone or with others? I exercise alone. First, I feel comfortable and I can focus on exercising better because I'm not interrupted by others. Question 2. Would you prefer to study alone or with others? I would prefer to study alone. First, I feel comfortable and I can focus on studying better because no one bothers me. Question number 3. Would you prefer to work alone or with others? I prefer to work alone. First, I feel comfortable when I work alone, and I can focus on my work better because I'm not interrupted by others. Question number 4. Do you usually enjoy hobbies alone or with others? I usually enjoy hobbies alone. I like reading books, so when I enjoy my hobby alone, I feel comfortable and I can focus on my hobby better because I'm not interrupted by others. 자, 이렇게 오늘 혼자 3종 공부했는데요. 토익 스피킹에서 역대 가장 많이 출제된 문제 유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지금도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어마무시 답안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Bye guys!